어서 오세요. 행운의 손님만 찾을 수 있는 곳. 이상한 과자 가게 전천당입니다. 소원을 이뤄줄 과자를 소개해드리죠. 인어젤리, 맹수비스킷, 헌티드아이스크림, 붕어빵낚시, 카리스마봉봉. 하지만 과자 설명서를 잘 읽어주세요. 먹는 법이나 사용법이 잘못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 모르니까요. 이 과자가 행운일지 불행일지는 손님에게 달렸습니다. 여러분도 말 못할 고민이나 소원이 있다면 들러주세요. 이상한 과자 가게 전천당. 여러분의 운명을 바꿔줄 과자 이야기를 전국 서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